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 일요일 잘 쉬시고 계시는지요? 오늘 일요일에 국일제지의 영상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잡은 이유는 어, 지난 금요일, 지난 토요일, 어저께에 어느 어, 자주 댓글을 조금 주시는 그 주주분께서 댓글로서 그래핀의 상용화가 삼 년에서 십 년을 걸린다 이렇게 언급을 하셔서 어, 제가 댓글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나온 자료인가요? 그랬더니 에, 그 주주님께서, 우리 식구님께서 어, 이번에 주총 결의, 결의 속에 예, 있었다라고 이렇게. 에, 그래서 제가 아, 금감원의 전, 전자공시에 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가 되고요. 이곳에 에, 금감원의 전자공시를 들어가서 주주총회 소집 결의 그리고 주집초, 에, 주주총회 소집 공고를 이렇게 펼쳐를 봅니다. 어, 이것이 주주총회 소집 공고 삼월 십사일에 나오고요. 어, 이곳에 사업 개요를 이렇게 살펴를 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쭉 한번 천천히 좀 지루하실지라도 어, 분명하고 정확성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래핀 및 신소재 일체의 연구개발업 대상기업 국일 그래핀이라고 했고요. 첫 번째 그래핀과 신소재 산업의 특성이라고 했고, 어, 산업의 성장성, 음, 씨브이디 그래핀은 고온에서 탄소를 가스화하여 금속 표면에 증착시키는 방법으로 생산이 되며 대면적 고품질의 그래핀 제작이 가능하여 투명전극, 차세대 전자소재 등등 이와 같은 글들이 있죠. 경기 변동의 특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조금 더, 어, 지속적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어, 신규 사업의 등의 내용 및 전망이라고 되어 있고요. 음, 이곳에 당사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사회 결의 등을 통하여 백 퍼센트 자회사인 국일그래핀을 설립하였고 고품질의 박막그래핀 양산화 및 상용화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 그래, 에, 그리고 그래핀 및 신소재 일체 연구개발업 해가지고 영업개황 이런 부분이 있고 공시대상 이렇게 되어 있고 쭉 천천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금 사업 개요에, 어, 제가 여기 다시 한번 빨리 찾기 위해서, 어, 쭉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이, 이곳에서 있죠. 어, 이곳에 보면 산업의 성장성이라고 해가지고, 어, 씨브이디 그래핀 고온에서 이러한 부분이 있고요. 음, 그러면서, 어, 그러나 양산화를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 확보되지 않아, 아, 분야별로 시장 형성에 최소 삼 년에서 십 년의 시간 소요에 예상이 됩니다. 라고 해서, 어, 우리 식구님께서 이 부분을 좀 강조해서 앞으로도 삼 년에서 십 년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승명, 이승명님이신지 이렇게, 어, 이 영상에 늘 감사드리고, 어, 새로 있는 것과 비슷하게 삼십오 개월 인내하고 있다. 상용화 앞으로 삼 년에서 십 년이라는데 힘이 좀 빠집니다. 그래서, 어, 제가 알기로는 요 부분에 대한, 어, 요거, 어, 요번에 이것이 바로, 음, 여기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 음, 이곳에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주주총회 소집 공고에 이렇게 해서 열고 사업 개요에 맨 위에서부터 몇 번째 되지 않죠? 어, A 사업의 개요, 그리고 가, 아, 업계 현황, 아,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 세 번째, 네 번째 자득, 뭐 자원 조달의 특성. 그래서 신산업, 신소재 산업에서 여기에 두 번째 산업의 성장에 이 부분을 보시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삼 년 전에 이천이십 년, 이천이, 즉 이천십구 년에 사업, 어, 보고서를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삼 년이라고 놓고 검색을 한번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어서 삼, 음, 세 번째 정도를 보게 되면, 어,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에 이곳, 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어, 이천십구 년에 사업보고서라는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곳, 이곳을 열게 되면은요, 제가, 어, 모니터가 듀얼 모니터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이곳 사업 내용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조금 전에, 에, 그 모습과 유사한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이렇게 쭉쭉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업 내용의 신소재 사업에 대한, 신산업에 대한, 어, 이천이십 년 사월에 내, 대해서, 어, 나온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건너뛰지 않고 서서히 이렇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루하시겠지만, 음, 이렇게 쭉 이런 부분은 주주시라면, 어, 이런 국일제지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에 이렇게 전, 음, 사업보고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에, 봅니다. 이곳에 그래핀과 신소재 일체 연구개발업 대상회사 국일그래핀이라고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업계 현황, 업종 특성, 어, 그리고 산업의 성장성, 그래핀 서, 어, 조금 더 이 부분을 확대 한번 해볼까요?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올려 좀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업의 성장성이라고 보이시죠? 그래핀 소재 관련 시장은 대폭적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며, 어, 그래핀 투명 전극 산업 분야는 현재 시연 단계이고 디스플레이와 터치 센서 관련 소재 세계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 년에 약 오십일억 불이다. 오조 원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시장의 전망, 플레이크 그래핀 플레이크, 플레이크 그래핀, 씨브이디 그래핀, 국일 그래핀은 씨브이디 그래핀이고요. 이곳을 보시게 되면 고온에서 탄소를 가스화하여 금속 표면에 증착시키는 방법으로 생산되며 대면적 고품질의 그래핀 제작이 가능하며 투명 전극과 차세대 전자소자, 에너지용 전극 소재 등의 응용이 가능하다. 양산화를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 확보되지 않아 이 씨브이디 그래핀은 아나 분야별로 시장 형성에 최소 삼 년에서 십 년 시간 소요된다라고 이곳에서, 어, 삼 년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즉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의 사업보고서에서, 어, 이와 같은 이야기를 벌써 하고 있었죠. 형식적인 그러한 부분이고, 이때부터 삼 년에서 십 년이라고 한다라면 어, 지금 좀 서서히 삼 년 미니멈의 최하단에 닿았기 때문에 올해로서는 조금씩 조금씩 씨브이디 그래핀도, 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삼 년에서 십 년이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너무 민감하지 않으셔도 된다. 넉넉하게 벌써 이천이십 년 사월, 즉 이천십구 년도 사업보고서의 그러한 부분에서도 요 수치적인 기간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첫 번째 가서, 어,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부분에 대한, 어, 또 전자공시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오른쪽 자꾸 듀얼 모니터이기 때문에 이것 사업 개요에 대한 부분이죠. 어, 조금 내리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죠. 음, 현재 산업의 성장, 대상 회사가 국일그래핀이고 그래피, 국일그래핀은 씨브이디 그래핀이죠. 그래서 이곳 씨브이디 그래핀 고온에서 어, 똑같은 글을 이렇게 적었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지금 당장부터 최소 삼 년에서 십 년의 시간 소요가 아니라 음, 이것에 대한 것은 이미 삼 년, 어, 이천이십 년 사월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한다면 이 년 역시 똑같은 <laughs> 내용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최소 삼에서 십 년이라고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음, 언급을 드립니다. 또 영상에서 많은 분들께서 이분에 대해서, 어, 승명님 이렇게, 예, 승명님께서 올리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 어느 분께서 이제, 어, 옳다 이게, 어, 이제 네 분이나 이렇게 누르셨는데, 에, 저는 감, 이 댓글에 감사의 표시로 이 하트를 <laughs> 보내드렸고요. 어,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 에, 부분을 좀 더 댓글로서 제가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혹시 이 글, 이 댓글로 보시면서, 음, 아직도 삼 년, 최소한 삼 년에서 십 년이 남았을까라고 걱정 반 우려 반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금 영상에서 정확한 부분을, 차이점 이런 부분을 좀 소개하게 되어 있고요. 음, 음, 영상을 좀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최근에 이 국일제지는 지난 일월 이십칠일 요때를 최저 삼천이백팔십 원 투매 부분이 나왔던 부분이고요. 이 파란색의 이때의 부분이 신용잔고가 획기적으로 줄었던 사실입니다. 어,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한 달 삼 주째에 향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종가 기준으로 가장 많은, 그런데 이 한 달 삼 주 정도 기간에 있어서 어, 신용잔고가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점, 어, 그리고 공매도 잔고 수량이 또 현저하게 예, 줄어들었다는 것, 현재 음, 사백만 주보다 그 이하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확인하러 한번 가볼게요. 어, 삼월 십육일자 기준이고요. 음, 이곳에 국일제지는 스물한 번째, 아, 현재 공매도 잔고 수량으로 보이게 보시면 삼백팔십삼만 주이기 때문에 사백만 주, 최근에 육백만 주까지 대-, 공매도 잔고 수량이 늘어났는데 현재 이백이십여만 주, 어, 그러니까 이백십만 주 정도는 줄어든 모습이고요. 어, 이곳에 보면 대량 잔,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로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모건 스탠리 인터내셔널 피엘씨가 되고요. 유비에스에이치 이 두 곳에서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 현황으로 이렇게 잡히고 있습니다. 현재 잠시 후에 보겠지만은 현재 종가상으로 삼천구백육십오 원에 해당을 하고요. 지난 금요일에 칠십만 주 거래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천 원의 가격으로 봐서는 삼십오 원 정도로 아랫부분에 해당을 하고요. 현재 요 기준으로 보게 되면 신용시장은 삼 점 일이에 어, 최근에 이러한 모습도 사백만 주 이하의 모습으로 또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만 구천 주의 매도 모습으로 상환이 칠만 천 주가 되어 있고, 어, 삼 점 일이 퍼센트의 신용잔고, 어, 최근 들어서 한 이 년 동안에 가장 낮은 신용시장 잔고를 보여주고 있고, 현재 시가총액은 음, 오천육십억 원에 해당이 되며 외국인 보유는 오백삼십사만 주 사 점 일구 퍼센트에 해당이 되며, 이 매수를 보게 되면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골드만삭스의 요것의 일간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아, 골드만삭스는 삼월 십팔일로 팔만 오천칠백칠십 주, 육만 삼천 주, 십사만 주, 삼만 오천 주, 만 사천 주, 만 육천 주, 삼만 주. 지속적으로 이것을 보게 되면 골드만삭스는 이월 초부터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사만 사천 원 이하의 저가 매수세인지, 현재는 상환하기 위한 공매도 대량 잔고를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은 최소한 아닌 걸로 현재 확인이 되고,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 역시도 어, 공매도 잔고 수량의 대량 잔고 수량이 아닌 상황에 제이피모건의 한번 최근에 모습을 보게 되면 구만 칠천육백사십 주, 칠만 팔천 주, 최근 사만 주 매도, 골드만삭스보다는 조금 더 매수세도 있지만 매도는 그렇게 크지는 않죠. 어, 그러한 상황이고, 골드만삭스와 제이피모건에서 공격적으로 이 또한 프로그램으로 육십 퍼센트로 장내에서 수급을 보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서도 두 가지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는 조금 전에 언급을 드렸던 삼 년에서 오 년가, 오 년 사이에서 그래핀 상용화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지난 삼 년, 이 년 최소한 그때에서도, 어, 올라온 사업보고서에 나온 어떤 수치적인 부분이고요. 어, 최근에 모건, 음, 골드만삭스의 지속적인 순매수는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 것이고, 어, 글로벌 시장 역시나 흐름은 양호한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미국의 나스닥, 나스닥 시장도 역시 지난 토요일 새벽녘에 나스닥 이 포인트, 이백구십, 이백칠십구 포인트, 그래서, 어, 종가로서는 만 삼천팔백구십 포인트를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 역시 천이백칠 원, 여러가지 글로벌 시장의 에, 고유가 그러한 상황이 있고, 어, 전쟁에는 지속적으로 주가, 어, 주말에 좀 상황에서는 휴전의 가능성이 대단히 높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은 있지만, 에, 글로벌 시장에서는 금융시장에서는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긍정적인, 에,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어, 확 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에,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 삼 년에서 오 년, 에, 그렇게 큰 어, 그것은, 어, 기존에 있던 수치 그대로 올렸던 내용이지 지금부터 삼 년에서 오 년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되면 끔찍한 <laughs> 상황이겠죠. 어, 저같이 한 삼 년 정도를 투자한 분, 음, 다수가 많은 분이 계실 텐데 그렇지 않음을 말씀을 드리고, 어, 골드만삭스에 대한 부분은, 어, 저희가 정확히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또 내일 시장부터, 어, 지속적으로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렇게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는 있다. 아, 그리고 과연 이번 주에 내일부터 시작되는, 어, 삼월 마지막 주 한번 지켜보셔서 사천 원대 사천 원에, 어, 당장에 월요일날 회복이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지, 에, 우리는 궁금한 상황입니다. 일요일 휴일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